어, 형님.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날씨 좋은데 제 마음 배고프네요.
아, 지금 어디 가십니까?
네, 이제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아,
원래 시합 전에는 버거킹이지.
버거킹 다 같이 세트 하나씩 하십니까?
저 버거킹 먹, 먹어도 됩니까? 기름 이빨 먹어.
My God. 며칠 남으셨습니까?
시합이 이제 어, 화요일이니까 이제 일요일 나가거든요. 오 일 남았네요.
오늘 아침 체중은
오 킬로그램 정도?
어,
컨디션이 역대급으로 너무 좋아요 지금.
시합 오 일 남았는데 오 킬로그램. 여기가 중국 상하이 무슨 호텔이죠?
모르겠어요.
<laughs> 몰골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사십, 사십 분 남았나?
네, 딱 사십 분.
지금 medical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medical 끝나고 아마도 바로 계체량 이제 시작할 것 같습니다.
환경을 한번 보여줘야지.
아,
Okay, and then with, with the food.
One seventy-one for Sang Hong Yu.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 모를 겁니다. 아우.
와, 와,
와,
물, 물 한 방울의 소중함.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아,
와.
오, 어이, 어, 너무 좋습니다 지금.
Five, four, three, two, one. Go ahead. Walk, walk, walk.
He's a mixed martial artist holding a professional record of seven wins, two losses. Fighting out of Busan, South Korea, Song Hoon Assassin Yu.
꽂혔습니다. 자, 다시 head kick까지. 야, 원투! 야, 다시! 자, 일단은 네, 다가오는 도발이네요. 왼손! 자, 위기입니다. 유상훈. 위기, 위기, pounding. 자, 일어서라.
The fight for the winner by T K O, Song Hoon.
아, 저는 지금 제가 누구보다 제일 부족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매 경기마다 저는 계속 발전되고 있고 분명히 ufc 가면은 팬들이 좋아하는 경기, 저는 뭐 판정이나 데뷔나 그런 거 할 생각 없이 무조건 팬들이 좋아하는 경기로 저는 시합을 하려고 싸우고 있습니다. 나는 진짜 승리하러 왔는가? 아니면 어리석은 마음으로 뭔가 행운을 빌러 왔는가? 그 말이 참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내가 큰 경기 있을 때는 뭔가 좀 행운을 많이 빌었던 것 같아. 운동도 많이 했지만 멘탈적으로 잘 될 거야, 뭐 잘 되겠지 이렇게 그냥.
음, 음. 아, 뭔가 운명에 맡기는 느낌.
어.
하,
근데 이번 운명이 아니다. 이번 내가 잘해야 된다. 무조건 내가 잘해서 올라가자.
이번에 운명을 형님의 노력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엔 내가 만들어야 된다. 절대. 하...
아무도 이 고통을.